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열매, 성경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칠 장입니다. 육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한 주간도 승리하고 복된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릴 것입니다. 이제 주의 말씀으로 복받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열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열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제때 과일이 있어서 우리가 풍성한 것을 먹고 그런 맛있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첫 열매를 허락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제목은 새 열매란 뜻인데, 새 열매라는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이 주님께 왔으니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영적인 열매, 또 말씀 통해서 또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새롭게 되는 모든 상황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에스겔 뜻은 이제 하나님은 강하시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비록 멀리 떠나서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지만 그들이 참으로 희망을 얻고 되돌아올 수 있는 희망과 하나님의 강하심을 뜻하는 그런 에스겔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강하시고 담대해서 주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이제 아, 젊었을 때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 풍성한 것으로 그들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상황이 바벨론에 있던가 미국에 있던가 한국에 있던지 간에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강한 그런, 어, 자아를, 강한 민족을 형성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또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어, 칠 절에 들어갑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내가 들어가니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팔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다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많은 영광을 보여주신데요. 특별히 그 성전이 새롭게 세워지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겔 성전이 세워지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런, 어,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아름다운 제삼의 성전, 그 에스겔 성전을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요. 그 성전에 이제 막바지, 어, 이르러서 마지막 설명이 있습니다. 마지막 설명 중에 이제, 어, 성전을 보여주시고 그 성전을 통해서 물이 흘러나와서 이제 발목까지 물이 차고 성전이 동쪽으로 흘러나와서 무릎까지 차고 그걸 계속 흘러나와서 허리까지 차고 허리까지 차서 또 다시 한번 재보니 또 더 이상 차가 넘쳐서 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바다를 널리 널리 헤쳐나가서 이제 어디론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생명력 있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소에 흘러나온 물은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상징하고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그 성문을 통해서 이 동쪽, 동쪽 문을 통해서 사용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오늘 성소의 그 물은 동쪽으로 향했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그 성소의 물은 그 아라바라는 것은 그, 그 협곡 얘기하는데요. 즉, 어, 갈릴리 남쪽을 통해서 이제 그 사해가 이른 그런 협곡을 통해서 물이 살아서 움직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그쪽에는 사실은 이방인 지역이죠. 동쪽으로 계속 가면 이방인 지역인데 거기가 다 살아난다는 것이죠. 사막이 흘러, 어, 물이 넘쳐흐른다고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물이 흘러서 이제 많은 사람을 되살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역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어, 따라했습니다. 나는 살아난다. 하나님께서 바다의 물을 통해서 이방인 민족 살린 것처럼 나도 살아난다는 말씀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 사실 이 바다는, 어, 소금으로, 어, 인해서 그 바다가 부패하지 않고 썩지 않습니다. 그 바다의 속에는 소금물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소금을 통해서 썩지 않는 이 세상을 만들듯이 이제 바다가 되살아날 수 있는 그런 영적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온 세상을 살리고 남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신데요. 특히, 특히 물, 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 물을 통해서 각종 나무가 자라고 실과가 맺고 아름다운 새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 읽었습니다. 이 강물이 이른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그래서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이런 곳마다 번성할 것이요. 그래서 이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번성할 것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나를 믿는 자는 이제 그 마음 뱃속에 생명의 강수가 넘쳐흐른다고 말씀하셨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영생을 얻는 놀라운 기쁜 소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풍요로움과 이 강처럼 흘러나오는 놀라운 생명의 생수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란 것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이 이런 보면은 아, 그 강물 이른 곳마다 가는 곳마다 번성할 것이요. 번성하다는 것은 prosper, 축복을 받아서 모든 것이 잘 된다는 뜻입니다. 동시에 모든 생물이 살고 모든 생물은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는 것이죠. 모든 생물이 잘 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인생이 잘 풀려나가고 잘 살기 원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 통해서 그 말씀 속에 생명수가 되어서 여러분을 풍성케 하고 잘 살게 되는, 또 살아 움직이는 생동력이 넘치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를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고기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했잖아요. 고기가 심히 많아서 많은 주님을 찬양한 사람이 몰려든다는 뜻이고 또 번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원동력에 있어서 이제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살게 하고 번성케 하고 또 그들이 이제 하늘나라를 어, 창궐할 수 있는 그러한 많은 그리스도인으로 바뀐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많다. 이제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예수 만나서 고기를 잡았을 때 고기가 심히 많아서 이제 그물이 찢어지는 사건, 두 배가 잠기는 사건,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 말뜻은 결국은 어, 하나님께서 이 나라 백성들을 모두 사용하셔서 많은 백성이 구원하고 돌아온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축복이 이렇게 위대한 것인데 우리는 주님을 의지했을 때 많은 고기가 잡히는 놀라운 인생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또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또 이 강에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그래서 바닷물이 되살아난다는 것은 굉장히 어, 위험하고 위험, 어, 위험이 있는 그러한 말뜻이죠. 바닷물이 되살아난다는 것은 어, 쉽지 않은 말이죠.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또 가는 곳마다 이제 모든 것이 되살아난다, 살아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는 곳곳마다 생명이 있어서 여러분의 인생이 살고 인생이 고쳐지고 회복되는 그런 삶이 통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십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부터 에글라임까지 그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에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가 심히 많으려니와. 아멘. 그래서 그 강가에는 어부가 설 것이며, 이제 어부가 선다는 것은 이제 진짜 고기가 많이 잡힌다는 뜻이죠. 그래서 실제로 많이 살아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엔게디에서 에글라임까지 그 장소는 이제 협곡인데요. 그 모든 장소에, 어, 모든 고기가 충만하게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냥 고기가 그냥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가지로 풍성한 각종 고기가 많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 만난, 어, 만나서 축복 얻는 것은, 어, 대단한 위대한 일이 되겠습니다. 내 인생이 밖에서 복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각종 여러 가지로 축복을 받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양적으로 질적으로 복을 받고, 또 들어가면 나오면 복을 받고, 또 여러분 인생이 환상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류가 다양하다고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일오삼 뜻은, 어, 고기가, 어, 많이 있다는 뜻이지만 다양한 모든 종류가 잡혔다는 그런 일오삼 고기 뜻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 순종했을 때, 그물을 바다에 오른쪽으로 던졌을 때 엄청난 그러한, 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다. 그래서 그 복이란 것은 여러 가지 상징하고 있습니다. 일오삼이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많은 종류를 다 포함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당시 고기가 다 백오십삼 종류였다고 어떤 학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계속하면 우리는 놀라운 그런 삶의 축복이 연예게 된다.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할 것이며 소음 땅이 될 것이며. 그래서, 어, 진펄과 개펄, 진펄과 개펄도, 어, 고기가 생명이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뜻은 이제, 어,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우유부단한, 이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그러한 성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롯과 같이 소금기둥이 된다, 소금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선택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냐 하나님이냐, 사단이냐 지옥이냐, 이 선택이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심플합니다. 기독교는 간단한 종교입니다. 하나님 믿는 종교, 그리스도 믿는 종교, 그런 믿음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중간이라는 건 없죠. 중간이면 이제 밟혀 죽고 소금으로 바뀌는 그런 슬픈 역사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안 하면 이제, 어, 미련 다섯 처녀처럼 밖에 나가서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그런 장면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이제 어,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그런 어, 생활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고 그분을 믿고 담대히 나가는 그런 생활, 생활이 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이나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이 거의 똑같은 말씀이 계시록에 나오죠. 그래서 하늘나라의 그 완성은 이제 어, 이 하늘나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새 열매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새 열매를 맺자. 새 열매를 맺자. 그래서 어, 성령의 열매, 아홉 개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 희락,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이제 태어날 수 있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새 열매를 맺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새로운 나라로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말씀에 쫓아가고 살아가다 보면은 모든 것이 새롭게 된 그런 역사를 일으킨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 것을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삶이, 저희 삶이 이제 새로운 삶, 능력 있는 삶, 새 열매를 가진 삶이 어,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은 포로로 있는 그러한 자기 삶을 부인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환상 중에서 에스겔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또 오늘 말씀드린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성소가 화려하게 재현되고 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오실 제삼의 성전이시고 그분은 이제 많은 말씀 통해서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이 선포되며 그 생수의 강에서 흘러나오는 아름다운 말씀으로 말미암아 모든 생명이 되살아나는 그러한 위대한 역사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그런 아름다운 환상을 통해서 그리스도 오심을, 메시아 오심을 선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제 에스겔처럼 신앙 고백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고 또 어, 예수를 낳은 어머니 마리아를 보면 그 마리아도 척박한 갈릴리에서 하나님 말씀 사모하고 고대했더니 이제 하나님 아들 잉태라는 놀라운 기쁜 소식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에게 나타난 하나님이 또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마리아에게 나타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사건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요. 우리 이미 찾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이제 황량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받고 새 열매를 맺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전문이 동쪽으로 향했다는데, 동쪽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 민족에 선포하시고자 하는 뜻이 동쪽이라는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동쪽을 사용하시고 들어오고 나시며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동쪽으로 메시아 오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쪽을 어, 이용하셨다. 그 말씀은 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이제 사람들을 어, 병든 그 사람을 일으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게 Beautiful Gate, Golden Gate, 성전 미문 다 같은 말입니다. 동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아름다운 동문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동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아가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동문을 통해서 생수강이 흘러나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 죽어서 이제 하늘나라에 가게 되는데요. 이 아름다운 동문을 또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새하늘과 새 땅을 주셨을 때 예루살렘 성에 이 동문, 이 성전 미문을 다시 한번 보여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약속에 동문에서 만나는 그런 아름다운 노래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제 어, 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표현하십니다. 그 성소의 물이 흘러나가서 흘러나가서 계속해서 나아가면 그 복음이 날로 자라게 돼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계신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이 다니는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계속해서 흘러나가기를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흘러나가기만 하면 이 물이 불어나고 또 천인천천이 또 불어나고 또 불어나고 허리까지 차서 못 헤엄칠 정도로 아, 크게 불어나서 하늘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아름다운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면 흘러나가게 돼서 하늘나라가 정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삶이 있을 때 이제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인 것처럼 나도 살아 움직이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살아난다.
나는 살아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해서 여러분이 새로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 오늘 구절에 보면 가는 곳마다 번성한다. 모든 생물이 살아난다. 고기가 심히 많다. 각종 여러 가지 고기가 많다. 또 흘러가는 곳마다 바닷물이 되살아난다. 또 모든 것이 되살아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것이 가는 곳곳마다 승리하고 삶의 원천이 되고 또 새로운 삶을 여러분에게 주신 놀라운 삶이 계속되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인데요. 그 새로운 삶이라는 것은 아, 분수가 물이 팍팍 올라오는 것처럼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여러분을 새롭게 힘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표현하는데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되시고 동시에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이 강가 강에 계신 하나님이요. 이 물 강을 통해서 역사에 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강에 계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 강에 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의 중심 오셔서 여러분을 이제 풍성케 하고 더욱더 금이 자라가서 이제 바다를 이제 바꾸는 그런 놀라운 역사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인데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삶으로 바뀌게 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 계속해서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자신을 통해서 잘 퍼져나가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통해서 이 한 말씀 통해서 여러분 주변과 가정과 직장과 회사와 가는 곳의 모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고 물이 점점 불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 지혜는 풍성하고 위대하신 것을 우리 한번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떨어진 것은 이제 다시 그 소생함이 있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오셔서 생명을 주고 번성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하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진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않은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새로운 생명의 씨로 태어난 것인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새 생명, 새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그리스도 사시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삶이 거기에는 생명이 충만한 그러한 어, 우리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실 간절히 바라는데요. 생명나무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기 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축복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기 원하시는데 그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아름다운 제자들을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바라는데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삼 절에 하면 슬퍼한 자에게 화관을 주고 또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며 찬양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또 그들의 의나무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으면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어, 그런 어, 하나님의 복음 전도자로 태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다시 찾아볼까요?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찾아보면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니와 이것도 다 잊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에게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갈아엎는단 말입니다. 이 세상을 갈아엎고 또 갈아엎고 엎드러뜨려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시겠다는 하나님 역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 성전, 즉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시겠다는 그러한 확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주님 통해서 새롭게 계획된 삶, 놀라운 삶이 의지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열매를 주기를 원하시는데요. 새 열매, 그것은 여러분이 주신 아름다운 축복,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돼서 계속돼서 여러분 물이 불어나고 강으로 흘러나고 바다에 넘쳐나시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통해서 여러분을 번성케 하기를 원하십니다. 생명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제 새로운 열매, 새 생명 얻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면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어, 큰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어, 에스겔처럼 이제 그런 삶이 미국에 와 있는지, 여러분 한국에 계시든지 간에 그런 삶의 위치에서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무리 어려움 속에서도 또 아무리 큰 산일지라도 주님을 의지했을 때 우리는 그 산을 바꿔갈 수 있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저 산을 다 지워버리고 이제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면 그것이 바다에 던져져서 이제 평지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여호와 삼마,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다는 그런 뜻인데요. 에스겔서 제일 마지막 말씀이죠. 여호와 삼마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계셔서 여러 인생을 축복케 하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